이번 호송엔 우여곡절이 많았어. 갖은 고생 끝에 널 만나러 돌아올 수 있었지. 너무 오래 걸려서 화났어?
그럴 리가요. 단지 아침엔 구름이 되고 저녁엔 비가 되어 밤낮 없이 그대를 그렸죠. <laughs> 만나지 못한 날에도 매일매일 당신을 그리워했답니다.
메이!
아,
신학, 안녕?
너희구나. 여긴 어쩐 일이야?
<laughs> 만민당에 안 온 지도 꽤 됐고 마침 오늘 시간이 비길래 점심 먹으러 왔어. 어? 근데 묘사부는?
묘사부님은 식자재를 사러 나가셨어. 오늘은 내가 가게를 보는 중이야. 아니, 이제 괜찮아. 먹고 싶은 거 있어? 내가 만들어줄게. 여기서 일하면서 묘사부님한테 요리를 몇 가지 배웠거든.
우와, 진짜? 신학은 뭘 만들 수 있는데?
클로어 구이나 절은 고추 치킨 같은 거.
우와, 우리가 완전 좋아하는 거잖아.
응, 예전에 너희가 여기 왔을 때 주문하는 걸 봤거든. 잠깐 앉아 있어. 금방 해올게.
그래, 나도 무수히 많은 요리를 먹어본 대미식가로서 조언해줄게. 역시 여행자! 눈 깜짝할 사이에 채소를 다 썰었네. 잠깐만, 불이 너무 세지 않아? 으, 신학! 부뚜막 밑에서 연기다!
걱정 마. 차가운 얼음의 화신.
이봐, 부뚜막까지 올려버리면 어떡해? 응? 의외로 맛이 괜찮잖아? 절은 고추 치킨을 얼리니까 색다른 맛이 나. 뜻밖의 새로운 메뉴를 발견한 걸지도. 맛있다. <laughs> 너희도 빨리 와서 먹어봐.
맛있으면 됐어. 다음에 기회 되면 또 같이 요리하자.
안녕하세요. 계십니까?
손님이 많아지고 있어. 신학도 일하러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?
응, 가볼게.
황혼 투어? 이런 이름으로 고객을 끌어들일 수 있을까?
이름이야 다시 지으면 되지. 어쨌든 우덜은 여행 보내주기가 요즘 애들이 효도하는 방식이라니까. 좋은 돈벌이가 될 거야. 여기 주문이요.
아까 그 투어 얘기 자세히 해줄 수 있을까?
네? 저희 황혼 투어에 관심 있으신가요?
하하하, 사실 저희 투어는 효도 여행단이라고 합니다. 효도하고 싶은 젊은이에겐 최고의 선택지라고 할 수 있죠.
네네, 일정은 이렇습니다.